오늘은 육백사십오 년에 벌어진 고구려와 당나라 사이의 치열한 전투인 주필산 전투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육백사십오 년 당 태종은 고구려를 정복하여 동아시아의 패권을 확고히 하려는 야심을 품고 대규모 원정을 계획했습니다. 그는 직접 군대를 이끌고 요동 지역으로 진군하였고 고구려의 요동성, 백암성 등을 차례로 함락시키며 압박해 들어갔습니다. 고구려는 이에 맞서 국가의 존망을 건 대대적인 방어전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안시성은 당군의 진격을 막는 전략적 요충지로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안시성은 현재의 중국 랴오닝성 해성시 인근에 위치한 것으로 추정되며 당시 지형은 고구려에게 유리한 방어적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안시성은 산과 평야가 조화를 이룬 곳으로 주변에 천산산맥이 뻗어 있어 자연적인 방어선을 형성했습니다. 주필산은 안시성 동남쪽 약 팔 리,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산으로 이곳은 산줄기와 계곡, 하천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지형이었습니다. 당군은 이러한 지형을 활용하여 고구려군을 유인하고 포위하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당태종은 병력면에서 열세였지만 지형을 활용한 전술로 이를 극복하려 했습니다. 그는 돌궐 기병 일천 명을 선봉에 세워 고구려군을 유인했습니다. 고구려군이 이들을 추격하자 당군은 거짓으로 패배하는 척하며 안시성 방향으로 퇴각했습니다. 고구려의 육살 고연수와 고혜진이 이끄는 십오만 대군은 당군을 과소평가하고 추격을 지속했습니다. 자치통감에 따르면
고구려 사람들은 서로 말하기를 대적하기가 쉽구나라며 승세를 타고 앞다투어 진격하여 안시성 동남쪽 팔리에 이르러 산에 의지해 진을 쳤다.
고구려군은 안시성 동남쪽 팔리 지점의 산기슭에 진을 쳤습니다. 이곳은 좁은 계곡과 산줄기가 이어진 지형으로 대군이 움직이기에 불리한 환경이었습니다. 당군의 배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세적은 보병과 기병 일만 오천 명을 이끌고 고구려군의 정면에 진을 쳤습니다. 장손무기는 정병 일만 일천 명을 거느리고 산의 북쪽 협곡에 매복하여 고구려군의 후방을 노렸습니다. 당태종은 친위대 사천 명과 함께 북쪽의 높은 산, 즉 주필산에 올라 전체 전투를 지휘했습니다. 고구려군은 유인작전에 걸려든 채 깊숙이 진격했습니다. 당태종은 신호를 보내 삼면에서 동시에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공격에 고구려군은 당황하여 진영이 흐트러졌습니다. 이세적의 부대는 정면에서 장창을 든 보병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장손무기의 부대는 후방을 급습하여 퇴로를 차단했습니다. 주필산에서 전황을 지켜보던 태종은 적절한 시기에 친위대를 이끌고 내려와 고구려군을 압박했습니다. 그는 군사들에게 고각을 울리고 깃발을 높이 들게 하여 사기를 북돋웠습니다. 신당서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황제가 명하여 고각을 불고 병기를 사방에 들게 하니 고구려가 당황하여 군사를 나누어 방어하려 했으나 이미 무리가 어지러워졌다.
고구려군은 크게 와해되어 이만 명이 전사하거나 포로로 잡혔습니다.
고연수와 고혜진은 남은 병력을 수습하여 항복했습니다. 당군은 지형을 활용한 유인과 포위 전술의 성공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고구려군의 지휘관 경험 부족과 방심이 패배의 주요 원인이 되었습니다. 당태종은 고구려의 항복을 받아들이고도 안시성을 함락시키지 못했습니다. 안시성 성주와 주민들의 결사적인 저항으로 당군은 결국 철수했습니다. 주필산은 산과 계곡, 하천이 복잡하게 얽혀있어 소규모 병력이 대군을 상대로 방어하기에 유리한 지형이었습니다. 당군은 이 지형을 최대한 활용하여 고구려군의 기동성을 제한했습니다. 고구려군은 지형에 대한 과소평가로 인해 불리한 위치에서 전투를 벌였습니다. 유인작전에 말려들어 방심한 것이 패배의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주필산 전투는 지형과 전술의 중요성을 여실히 보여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당 태종의 전략적 지휘와 고구려군의 방심이 맞물려 승패가 갈렸습니다. 그러나 이 승리에도 불구하고 당나라는 고구려를 완전히 굴복시키지 못했고 고구려의 저항은 계속되었습니다. 오늘날 이 전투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을까요? 지형을 이해하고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것, 그리고 적을 과소평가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